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정말로 반갑습니다. 유튜브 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정말로 재밌게 가르쳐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유튜브 팁 그리고 정보들을 전달해드리고 있는 은우 아빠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요, 도토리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또 무슨 뜬금없는 소리일까 하시겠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로 성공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성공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도 듣고 노하우도 듣고 책도 읽어보는데, 그렇게 다양한 성공의 노하우들 중에서 꼭 공통적으로 포함이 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꾸준함이에요. 단순히 노력만으로는 부족하고 그 노력을 얼마나 꾸준하게 이어갈 수 있느냐가 모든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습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제가 도토리 이야기를 꺼낸 것은 정말 유명한 책 중에 하나인 장지오노의 나무를 심는 사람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읽어보셨을 수도 있고 아직 읽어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이 책의 내용을 보면 그 안에 담긴 내용들이 단순히 인생에서 성공을 하기 위한 노하우뿐만 아니라 유튜버들이 꼭 알아야만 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을 짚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오늘 책 내용과 함께 유튜버들이 어떻게 해야만 유튜브 채널을 성공적으로 운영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을 해볼까요? 오늘 도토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본다고 했는데 과연 어떤 이야기인지 잠깐 짚어보고 갈게요. 한 청년이 있었는데 그 청년이 길을 가다가 정말로 황량한 벌판, 나무 한 그루 심어져 있지 않는 황량한 벌판에서 어떤 노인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양치기 할아버지였어요. 그 양치기 노인은 자루 속에 있는 도토리들을 땅에 심는 것이었어요. 도대체 이 황량한 벌판에 이 도토리를 심어서 무슨 소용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노인은 자신이 10만 개의 도토리를 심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노인이 심었던 도토리 중에 열의 아홉은 싹을 틔우지 못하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노인이 심은 10만 개의 도토리 중에서 1만 개 정도만 살아나서 묘목으로 자라고 있었죠. 나중에 시간이 한참 지난 후에 그 청년이 다시 노인을 찾아갔을 때 그 청년은 깜짝 놀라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작던 묘목들이 엄청나게 자라서 거대한 숲을 이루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 뒤로 그 청년은 매년 그 노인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그곳을 찾아갈 때마다 숲은 더 넓어지고 동물들도 하나둘 모여서 살기 시작하고 시냇물도 흐르게 되는 곳이 되었던 것이죠. 그곳을 떠났던 사람들이 다시 마을을 만들고 살아가는 아주 아름다운 곳으로 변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이 도토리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이 양치기 할아버지처럼 유튜브 운영을 해야만 유튜브 채널을 성공할 수 있다라는 공감을 얻는 경우가 정말로 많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 속에서 꼭 유튜버가 알아야만 하는 포인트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이 양치기 노인이 했던 노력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성공을 하려면 당연히 노력을 해야 한다고 기본적으로 우리들은 알고 있잖아요. 그건 너무나 당연한 소리죠. 성공을 하려면 당연히 노력을 해야만 하는 것인데 그 노력이 과연 얼마만큼이었는지가 중요해요. 이 양치기 노인은 3년 동안 10만 개의 도토리를 심었다라고 하는데 그 10만 개라고 하니까 와, 정말로 엄청나게 느껴지잖아요. 실제로도 어마어마한 양인데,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양치기 노인이 10만 개의 도토리를 심은 것은 일주일 동안도 아니고 한 달도 아니고 1년도 아니에요. 무려 3년 동안 도토리를 심어왔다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 이 자신의 직업도 내팽개치고 하루 종일 도토리 심는 일에만 노력을 한 것이 아니에요. 자신의 일은 하면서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시간을 내서 도토리를 조금씩 심어왔던 것이 3년이 지나서 10만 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자신의 일과를 마무리하고 남는 시간 한두 시간을 이용해서 조금씩 도토리를 심다 보니 어느새 10만 개의 도토리를 심게 된 것이지 자신의 모든 것을 동원해서 도토리를 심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 눈에 보이는 성공한 유튜버들 채널을 가면 정말로 거대한 숲처럼 느껴져요. 이미 모든 체계가 완성되고 정말로 퀄리티가 높고 조회수가 엄청나게 높은 영상들이 채널 안에 수백 개가 존재하죠. 그런 것들을 보고 나서 유튜버가 되려고 꿈을 꾸지만 실제로 내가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 보면 그렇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금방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장 첫 번째로 느껴지는 것이, 아, 내가 저만큼의 영상을 만들어내는 것은 정말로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다. 하나 만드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언제 내가 영상을 300개, 500개를 만들어서 유튜브 채널을 성공시킬까라고만 생각을 하게 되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만큼의 영상을 1년 안에 만들어내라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제가 늘 강조를 드리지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정말 노력을 해야만 해요. 하지만 그 노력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바쳐서 정말로 내 일과를 전부 포기할 만큼 내 시간을 왕창 투자해서 유튜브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 일상을 전부 소화해낸 다음에 내가 남는 시간을 활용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라는 것이거든요. 직장생활하고 학교생활하면 정말로 바쁘고 하루가 눈코 뜰 새가 없는데 언제 시간을 내서 유튜브 채널을 하냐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실제로 우리가 24시간을 살아보면 분명히 비어있는 시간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런 비어있는 시간들을 크게 의식하지 않고 그냥 흘려보내거든요. 그렇게 버려지는 시간이 하루 2시간은 전 누구에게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버려지는 시간들을 잘 찾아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데 활용을 하게 되면 아주 꼼꼼하게 스케줄을 채워가면서 하루를 살게 되는데, 그렇게 1년을 살고 2년을 살고 3년을 살고 10년을 살게 되면 어느새 자신의 채널이 거대한 숲처럼 조회수가 엄청나게 높게 올라가는 영상들이 나타나는 것이지, 그런 것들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정말로 아니거든요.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이 가장 크게 오해하는 것이, 우린 이미 성공한 숲만 보니까 나는 절대로 저렇게 많은 양을 만들어낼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지만 실제로 그런 것들은 절대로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루 일과 중에서 쓸 수 있는 그 한두 시간을 매일매일 투자하기만 한다면 본인도 분명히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 그런 엄청나게 큰 숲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찾아온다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유튜버가 이 이야기 속에서 꼭 알아야만 하는 두 번째 포인트는 어떤 것이 있었냐면, 이 양치기 노인은 자신이 심은 그 도토리가 숲이 될 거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노인이 심었던 도토리 10개 중에 9개는 죽고 하나만 살아남는 상황이었었잖아요. 그렇게 10번을 도전해서 9번을 실패하게 되면 누구나 성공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판단을 하게 돼요. 하지만 이 노인은 확신이 있었던 것이죠. 자기가 10개 중에 한 개만 성공을 하더라도 그 나무가 만그루가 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런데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은 영상을 몇 개 만들어 보지도 않았는데 조회수가 얼마 나오지 않는다고, 반응이 얼마 되지 않는다고, 혹은 구독자가 늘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본인의 채널은 실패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아직도 유튜브 채널을 시작도 하지 않은 단계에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거든요. 그렇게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포기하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은 자기가 만드는 컨텐츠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대부분 처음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 누가 처음부터 영상을 잘 만들겠어요? 처음에는 다 어설프고 조회수도 안 나오고 만드는 영상들이 엉망진창인데, 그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 언젠가는 본인도 영상을 잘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자기 믿음과 확신이 있어야만 꾸준하게 영상을 만들면서 성장하는 것인데, 처음 만든 자신의 영상 몇 가지만 보고서 자기 스스로가 나중에도 실패할 것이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거든요. 하지만 초반에 조회수와 구독자가 나오지 않는다고 너무 조급하게 자기 스스로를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얻어야 할 세 번째 포인트는 바로 이 노인은 행동하는 것에 주저함이 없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유튜브 채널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니면 이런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볼까? 아, 나 저런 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머릿속으로는 정말로 온갖 구상을 다 하고 플랜을 짜요. 머릿속으로는 이미 내가 유튜브 채널을 한 3개는 만들었어. 머릿속으로만 상상은 엄청 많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실행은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노인이 했던 행동은 그냥 땅에 도토리를 심는 것이에요. 아주 거창한 일이 아니에요. 그냥 땅에 도토리를 심는 것입니다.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것도 처음부터 막 화려하게 타이틀을 넣고 막 자막을 만든 다음에 음악을 넣고 이렇게 하는 걸 누구나 기대하지 않아요. 처음에는 그냥 유튜브 채널을 하는 거예요. 내가 머릿속으로 어떤 생각이 떠올랐으면 그 떠오른 생각을 그냥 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고민을 하기 시작해요. 내가 과연 저걸 할 수 있을까? 아, 저런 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고민하다 끝납니다. 행동을 해야만 그거에 따른 장점, 단점을 스스로 발견해낼 수가 있는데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 하다 보면 아, 이 부분이 부족하니까 다음엔 이 부분을 좀 더 재밌게 해보자. 혹은 이 부분은 내가 좀 더 낫게 해보자. 이렇게 변화하면서 컨텐츠가 성장하는데 대부분은 꺼려하는 거죠. 왜? 잘 못할 것 같으니까. 하지만 초보 유튜버에게 완벽한 영상을 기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초보 유튜버분들이 만든 영상은 다 어설프고 어색하지만 시청자들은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봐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가 없어요. 누구나 처음부터 완벽하게 아름다운 영상을 만들고 싶어 하죠. 하지만 그런 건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영상을 우리는 한 번도 만들어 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고민하는 그 시간에 고민은 잠시 미루시고 일단 시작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작을 하다 보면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게 돼요. 그렇게 하나둘 본인의 단점을 보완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본인이 꿈꾸던 그런 영상을 만들어내는 시기가 오니까요. 일단은 땅에다가 도토리부터 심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도토리 이야기를 하면서 유튜버들이 어떻게 해야만 하는지 꼭 필요한 내용 세 가지를 짚어봤는데요. 우리가 유튜버를 시작했다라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유튜버를 시작해서 어설프게 채널을 운영하다 포기할 거라면 대부분 시작도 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대부분 유튜브 채널을 시작을 했을 때는 그 채널을 성공적으로 키워내고 실버 버튼을 받고 골드 버튼을 받고 모두가 그런 것을 꿈꾸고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셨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꿈은 그렇게 화려하게 꾸었지만 행동이 따라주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우리가 목표로 하는 어떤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그들이 했던 대로 하는 것입니다. 내 목표가 10만 유튜브 채널이다. 그럼 그 10만 유튜브 채널을 했던 사람이 했던 대로 그대로 행동을 따라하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우리는 그 사람들의 행동은 따라하려 하지 않고 결과만 얻어지길 원하니까 괴리감이 발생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그 거대한 숲처럼 보이는 엄청나게 큰 그런 유튜브 채널들은 모두가 다 초보 유튜버 시절을 보냈고 그분들도 다 어려운 시기를 거쳐서 지금의 그런 유튜브 채널이 되었다라는 점을 꼭 잊지 않으시고 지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데 많이 힘드시고 어려움들이 많으실 거예요. 정말로 고독하고 어렵고 매일매일 피곤하시겠지만 그 과정을 꼭 거쳐야만 진정으로 자신이 원하는 유튜브 채널을 키워내실 수가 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무리하지 않고 꾸준하게 내가 오늘 하고 있던 그 행동을 오래도록 유지하는 것이니까요. 앞으로도 유튜브 채널 운영할 때마다 아, 힘들다, 그만할까? 이 생각이 들 때마다, 그런 순간들이 올 때마다 이 도토리 할아버지 이야기를 떠올리시면서 자기 마음을 다잡고 다시 영상을 만드시면 어떨까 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